의원님, 이 간지가.
와,
이 간지가. 오, 이 스키니가 어울릴 줄이야.
와, 잘 어울려. 충격이야, 잘 어울려.
내가 이거 좀 몸만 가지고 발이 안 가는 사람이야. 이거 완전히 고딩 됐네, 고딩. 고딩 됐어. 이거 쉽네, 이거는 뭐. 이건 쉽대.
네, 그런 식으로.
거의 불가능할 것 같은데.
이렇게 짠 거야, 엄마?
원래 이게 안무예요, 얘네들.
아, 그거 똑같이 쓰는 게? 자.
아니, 이게 오늘 밤새 하려고 지금 자체가 안 되는데.
그 다음에 다리가 이렇게 오면서 1, 1.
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울고 싶다. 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.
아니, 뻣뻣 그 자체네, 뻣뻣. 아, 근데 유치원 때는 좀 했는데, 그 다음부터는 안 되네.
3, 4, 1, 2, 3, 4, 1, 2, 3, 4, 1, 2, 3, 4. 오케이.
아,
저희가 10초 한 거예요, 10초.
10초?
10초.
이거 10초 안에 나는 거예요?
의님한테 좀 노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고등학교 때는 그때 우리 때는 이런 건 없었고, 우리는 뭐 주로 이런 거야. 찌르고 뭐 이런 거. 우리 때는.
다시 한번 해볼까요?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갈게요.
아, 이제 다시. 아,
다시. 우리 이렇게
아, 좋아. 뿌잉뿌잉 좋네. 쉽네.
수고하셨습니다. 단체 코스 끝.
아.
Every day I'm shuffling.